법인 영창 박녹주 기념사업회 정태균 이사장으로부터 지명받은 영상문화사 대표 석영복입니다. 지금 경기가 무척 안 좋다고 그럽니다. 언제 되면 경기가 풀릴 거냐고 이야기할 때 지금 오늘이 경기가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 이야기들 할 때 참 구미의 경제가 굉장히 난감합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투자하여 우리 준비된 오공단에 유치하여 구미 경제가 더욱 활성화되고 참으로 잘 사는 구미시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유치를 구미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예, 부으시면 됩니다. 천천히 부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지명.
자, 다음 지명은 사단법인 영창박녹주 기념사업회 판소리 아카데미 총동창회장인 이상건을 지명합니다.
나, 두 명.
에스케이 하이닉스 구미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이, 수고했습니다.